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연산연구소 수학다지기 시간입니다. 수학 문제를 풀면서 생각하는 힘도 기르고 수학 실력도 쑥쑥 올려보는 시간이죠. 일 번 문제 볼까요? 일 번 문제는 자연수혼합 계산이죠. 등식은 아니고요. 그렇죠? 자연수혼합 계산이에요. 그러면 항이 몇 개인지 먼저 체크하고 가야겠죠. 항은 하나, 둘, 셋, 항은 세 개네요. 그렇죠? 네, 간단한 계산이기 때문에 아, 항 구별만 하고 바로 계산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항을 구별해 놨으니 이제 계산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항은 정리할 게 없어요. 그렇죠? 두 번째 항은 삼, 오, 십오 해서 곱셈 하고, 세 번째 항은 나눗셈이 십 나누기 이는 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제 육십오에서 십오를 빼면 오십. 오십에다 오를 더해서 오십오 이렇게. 그렇죠? 네. 간단한 자연수 혼합계산 문제니까 이렇게 마무리하고 바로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는 뭘까? 이 번 문제는 소수 덧셈이네요. 소수 덧셈인데 항은 네 개고요. 항 정리할 필요는 없고, 왜냐면 다 정리가 돼 있는 상태고 덧셈이니까 말이죠. 아, 덧셈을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이 뭐 있을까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자, 어떻게 할 생각을 하셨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해보려고 해요. 자연수끼리 계산하려고요. 오백구십팔과 오와 십이와 구를 더하고, 자연수끼리 더하고, 그 다음에 소수 부분, 소수점 아래 소수 부분을 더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소수 부분을 모아서 더하려고요. 그러면 자연수 부분은 아, 계산하기 전에 한번 봤더니 끝자리에 이게 팔이고 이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모아서 계산하려고요. 자리 바꾸고 모아. 자리 바꾸는 건 교환법칙, 그죠? 모으는 건 결합법칙. 음, 이렇게, 그죠? 네. 그러면 육백십에 십사를 더하는 거래요. 육백십이고 이게 십사를 더했어요. 그러면 얼마가 되죠? 육백이십사. 그죠? 육백이십사. 자연수 파트 육백이십사 나왔고, 그 다음에 소수 부분 이렇게 그러면 일 점 삼사. 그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 음, 그랬더니 영 점 일사. 아, 둘이 계산했더니 일 점 사팔. 그죠? 네, 일 점 사팔.
모아서 계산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육백이십오 점 사팔 이렇게 계산이 되었네요. 아, 우리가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소수, 분수, 뭐 자연수 이렇게 섞어져 있는 계산이랄지 아니면 분수 계산만 나온다 하더라도 한 번쯤 생각을 하고 계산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계산하기 전에. 어, 어떤 친구들은 무조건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차근차근 이렇게 해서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수를 가르고 모으면서 계산하면 훨씬 더 수학적인 계산이 될 것 같아요. 생각하는 계산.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계산 문제가 나오든 아니면 문장제 문제가 나오든 도형 문제가 나오든, 그렇죠? 잠깐 생각하는 시간 가져보는 걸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왜? 수학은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과목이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삼 번 문제 볼까요? 삼 번은 분수 계산이에요. 아, 일 번은 자연수, 이 번은 소수, 삼 번은 분수 계산. 어, 얘도 항을 정리할 필요는 없네요. 항은 하나, 둘, 셋, 넷, 항은 네 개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 분수 계산은 어때요? 단위가, 단위가 통일돼야, 그렇죠? 단위 분수가 딱 맞아 떨어져야 계산을 할 수 있죠. 더하거나 뺄 수 있죠. 어, 우리가 단위가 다르면 계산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단위를 맞춰야 돼. 그게 바로 뭐예요? 통분. 그렇죠? 통분. 음. 그러면 삼과 사와 육은 묶어갖고 한번 계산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분모가 오인 일과 오분의 일을 빼는 게 좋겠어요. 왜? 삼과 사와 육은 딱 보니까 십이로 통분이 되니까. 그렇죠? 네, 그렇게 한번 해보죠. 그러면 십이로 묶어볼게요. 십이, 분모는 통일했어요. 십이로. 그러면 아, 삼분의 일은 십이를 만들기 위해서 삼분의 일은 분모의 네 배를 했으니 분자에다도 네 배를 해야지. 그렇죠? 그래서 사 더하기 사분의 삼은 분모의 세 배를 했으니 분자에다도 세 배를 해줘야지. 그래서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어야지. 그렇죠? 네, 그래서 구. 그리고 육분의 일은 두 배를 했죠. 그러면 분자에다도 두 배를 해서 이 이렇게. 그렇죠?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일과 오분의 일 계산을 해야겠죠. 네. 그러면 첫 번째 세 개의 항을 하나로 싹 묶어놨죠. 그랬더니 뭐가 됐지? 아, 십오가 되었네. 그렇죠? 십이분의 십오 빼기 일과 오분의 일이에요. 그렇죠? 십이분의 십오를 십이분의 십오는 약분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얼마로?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오, 사분의 오네. 그 사분의 오는 일과 사분의 일이죠. 그래서 일과 사분의 일 분수로 고쳐놓고 일과 오분의 일 했어. 그치? 아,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뺄셈인데 자연수끼리 빼면 되겠어요. 일에서 일 빼면 이거 없어지네요. 그쵸? 결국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을 빼면 되겠네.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을 뺀다고? 음흠. 그러면 이십분의 이십분의 이십으로 통분, 그쵸? 네, 하고, 아, 여기에 오를 곱했어요. 그럼 여기도 오를 곱했잖아요. 그죠? 사를 곱했어요. 사를 곱했잖아요. 그러면 결국 뭐예요? 오 빼기 사가 됐네요. 그래서 이십분의 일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삼 번 분수 덧셈 뺄셈 혼합계산은 이십분의 일이 나왔군요. 그죠? 네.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사 번, 사 번 가죠. 사 번 문제는 일 이상 삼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 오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는 모두 몇 개인가요? 하는 문제네요. 그러면 이 문제에서 주의해서 조금 세심하게 봐야 될 거는 수의 범위에 관련된 거네요. 그렇죠? 이상, 이하라는 용어. 어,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되겠고, 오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는 오의 배수라는 거. 그렇죠? 네, 이 정도 정리하고 문제 해결을 하러 출발. <clears throat> 자, 일 이상이다. 그 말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어? 그렇죠? 일 이상이다. 그 말은 일과 같거나 일보다 큰 수다. 그런 얘기죠. 그렇죠? 이상은 같거나 큰 수구나. 이하는 같거나 작은 수구나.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나오진 않았지만 수의 범위를 나타낼 때 쓰는 용어 두 가지 더 있어요. 그렇죠? 초과. 초과는 큰 수. 일보다 큰 수. 일 초과 그러면 일보다 큰 수. 미만. 미만은 뭐예요? 작은 수. 어. 삼백 미만 그럼 삼백은 포함하지 않고 삼백보다 작은 수예요. 근데 지금 오늘 우리 문제에서는 이상과 이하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음, 이상과 이하가 나왔어. 그래서 아, 그렇다면 삼백 이하의 수, 일 이상 삼백 이하의 수 중에 오의 배수는 몇 개지? 그런 얘기지. 이거를 이제 수학 기호로 한번 써본다면 일 이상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삼백 이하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부등호예요. 음. 이렇게 밑에다 바를 하나 이렇게 그어주면 등호를 대신한 기호인 거예요. 그치? 그래서 일 이상 삼백 이하의 뭐가 들어있어? 오의 배수인 수들, 오의 배수인 수들이 몇 개인지 그 개수를 구하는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나눗셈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어떻게? 삼백 나누기 뭐 하면 돼? 오. 아주 간단하죠? 네. 그러면 오의 배수는 삼백까지의 오의 배수는 몇 개다? 오, 육, 삼십, 육십 개다. 그죠? 어, 이 문제는 답이 바로 육십 개 하고 툭 나왔네요. 그죠? 음. 자, 이렇게 푸는데, 이렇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 문제가 살짝 또, 어, 활용이 돼서 나온 문제가 있어서 그것도 한번 보고 갈게요. 자, 봅시다. 아, 이 문제는 이십 이상 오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 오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는 모두 몇 개인가요? 하는 문제예요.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풀까요? 오, 아까처럼 부등호를 이용해서 한번 나타내 볼까요? 이십 이상, 이십보다 크거나 같고, 그죠? 오백 이하, 오백보다 작거나 같은 수의 범위에서 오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 즉 오의 배수는 몇 개일까 하는 문제예요. 음, 이번에는 일부터 시작하지 않았구나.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일부터 오백까지의 오의 배수 몇 개인지 구하고, 그 다음에 이십부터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보다 작은 일부터 십구까지의 오의 배수 몇 개인지를 구해서 빼버릴 계획이에요. 음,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음, 그러면 자, 일부터 오백까지는 오의 배수가 오백을 오로 나눴더니 오, 백 개네요. 백 개. 그죠? 음, 백 개. 그런데 십구까지는 오의 배수가 몇 개지? 오, 십, 십오, 세 개죠. 어, 세 개. 나머지는 여기서 중요하지 않아. 나머지는 상관이 없어요. 그죠? 오의 배수 개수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뭐 하면 된다. 아, 여기 지금 백 개하고 세 개를 차를 구하면 돼요. 그죠? 백 개에서 세 개를 빼줘요. 그러면 구십칠 개군요. 이렇게. 그죠? 음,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구십칠 개예요. 일부터 오백까지 오의 배수 백 개인데 이십보다 작은 오의 배수 세 개가 있어서 그걸 뺀 거죠. 음, 이걸 이렇게 풀어야 하는데 어떤 친구들이 좀 성격이 급한 친구들이 이렇게 푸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봐봐요. 선생님 아주 자신 있게 오백에서 저는 이십을 빼겠습니다. 그리고 오로 나누겠어요. 됐죠? 이렇게. 그럼 한번 해볼까요? 사백팔십 나누기 뭐? 오. 그랬더니 오, 구, 사십오, 오, 육, 삼십 해서 몇 개 나왔어요?
구십육 개 나왔죠. 이건 답이 아니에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음, 이십을 빼버렸기 때문이지. 그치? 음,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 어, 문제의 답을 찾는데 오류가 생길 수 있어요. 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실마리로서의 수의 범위를 나타내는 말들 있죠. 이상, 이하, 미만, 초과 어, 이런 것들에 대한 해석을 잘 하면서 정확한 과정을 거쳐야 정확한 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요 방법 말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거 빼서 나누는 방법 말고 정확하게 하는 일부터 오백까지 해서 일부터 십구까지에 있는 오의 배수를 빼는 음, 이런 방법을 사용하기 바랍니다. 알았죠? 네, 그래야 실수하지 않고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아버지와 아들이 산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네 걸음을 걷는 동안에 아들은 다섯 걸음을 걸어요. 오, 아빠는 다리가 길잖아요. 그래서 성큼성큼 네 걸음을 걸어. 아들은 다리가 좀 짧아서요. 다섯 걸음을 걷게 된대요. 그런데 아버지가 세 걸음에 갈 수 있는 거리를 아들은 여덟 걸음에 간대요. 똑같은 거리인데 아빠는 세 걸음 만에 아들은 여덟 걸음을 걸어서 그 거리를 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뭘 구하라고 했느냐면 아버지와 아들이 걷는 속력의 비를 구하라고 했군요. 조금 어려, 어렵게 느껴지죠? <laughs> 괜찮아요. 이렇게 정리해보면 쉽게 해결이 됩니다. 자, 봅시다. 먼저 주어진 조건. 아, 아빠가 네 걸음 걷는 동안 아들은 다섯 걸음을 걸어요. 같은 시간에. 그쵸? 그래서 걸음수의 비가 나왔네요. 네 걸음 걸을 때 아들은 다섯 걸음 걸어요. 이렇게. 그쵸? 그런데 이 네 걸음이 아빠는 성큼성큼 네 걸음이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조건을 봤더니 아빠가 세 걸음 갈 수 있, 걷는 거리를 아들은 여덟 걸음에 가요 했어요. 그러면 아, 이거 똑같은 거리라고 합시다. 여기까지를 여기까지를 일이라고 할까요? 음, 일이라고 기준을 그냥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 아빠는 여기를 지금 성큼성큼해서 어떻게 세 걸음 만에 여기를 도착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빠는 한 걸음에 이 전체 거리의 삼분의 일만큼을 간다는 얘기죠. 음, 그 다음에 아들은 여덟 걸음 만에 등 거리를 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아들의 한 걸음은 얼마예요? 전체의 팔분의 일에 해당되는 거 맞죠? 음, 그래서 아빠하고 아들의 보폭이죠. 보폭. 한 걸음 걷는 그 폭. 폭의 비가 삼분의 일 대 팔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죠? 음, 그럼 얘를 좀 더 간단한 자연수비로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음, 삼분의 일에 이십사를 곱하고 팔분의 일에 이십사를 곱해갖고서 뭐 하면 돼요? 약분하면 되지. 음. 그런데 그렇게 해보면 뭐가 나와요? 음, 약분하면 여기 팔 나오죠. 결국 뭐예요? 얘를 얘한테 이렇게 곱한 거랑 똑같은 거야. 그죠? 팔. 또 얘를 여기다 이렇게 곱한 거랑 똑같은 거지. 삼. 맞아요? 음, 왜냐면 공배수 곱하면, 곱하면 약분하면 똑같이 나오잖아요. 그쵸? 음. 단위분수라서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어요. 팔 대 삼. 음. 그러면 보폭의 비는 팔 대 삼이에요. 맞아요. 보폭의 비가 팔 대 삼이야. 아빠는 한 걸음 갈, 한 걸음을 음, 가는 게 아들하고 비를 보면 팔 대 삼에 보폭의 비를 갖게 됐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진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속력의 비는 어떻게 구하지? 속력의 비는 어, 네 걸음을 보폭 팔로 간다는 거야. 그러면 이만큼 가는 거고 아들은 다섯 걸음을 보폭 삼으로 간다는 거지. 이만큼 간다는 거지. 그죠? 어. 그렇다면 아버지는 사, 팔에 삼십이, 그죠? 음. 아들은 오, 삼, 십오. 이게 바로 뭐예요? 속력의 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죠? 네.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의 걷는 속력의 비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삼십이 대 십오 이렇게요. 자, 잘 이해가 됐나요? 음. 혹시 조금 뭐 이해가 천천히 되는 것 같으면 한 번 더 들어보고 또 스스로 한 번 더 그려도 보고 생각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잘 해결해야 다음 주, 넷째 주 오 번 문제가 또 해결이 잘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대충 넘어가지 말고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길 바랍니다. 알았죠? 네. 자, 우리는 지금 오 번 문제를 해결했어요. 오 번 문제를 해결해서 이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만나서 육 번 문제부터 해결할까요? 수고했어요. 조금 이따 봐요. 안녕.